이게 저, 저 제주도 우리 칠순 농소 삼 위 송정사회 어? 저 잔치한다 오늘. 헤이 헤이 요리 봐라 요리 봐라 요리 봐라. 이. 자, 요리 봐라 요리 봐라. 좋다. 아따 용머리다 용머리 좋다. 저 위에까지 산방산까지 다 나온다. 멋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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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아, 씨발 그 오래 해야지. 동영상인데.
일 안 되겠다. 왔다 갔다.
동영상인데 천천히 좌우로 우로 우로.
천천히.
아도 <laughs> 됐다 됐다.
이래 왔다.
한번 보자. 끝나.
아, 동영상.
야, 지금부터 동영상 촬영이다. 마라도 선착장에서 어, 배 타기 직전. 좋다. 저, 저 바다, 저, 저거, 저, 저 바위 저거 무슨 바위라 했노? 두 개 바위 두 개 있는 거. 와, 다 좋다. 마라도를 가기 위해서 선착장에서 유람선을 타고 출발하는 중 마라도에서 갔다 오는 유람선. 우리는 지금 마, 마라도를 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제주도 정말 구경하면 할만하다. 유람선 타고 마라도로 가고 있는 중. 유람선을 타고 마라도에 가고 있는 중. 제주도 해역 저 멀리 큰 바위 산들이 정말 아름답다. 제주도 해변 마라도에서 여기 와가지고 회 먹고 짜장 먹고 맛 좋다. 여기 마라도 짜장면은 특별하네. 마라도 최남단 해변가에서 동기생 최석진 씨의 포즈. 우리나라 국토, 어, 우리나라 국토의 남단 마라도에서 중식을 묵고 촬영을 하는 중이다.
요거는 찍지 마라. 요거는 찍지 마라.
상기 멋있다. 상기 최고다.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 김월호 씨가 폼을 멋지게 잡았습니다. 오케이.
우리나라 국토의 남단 제주도에서 남쪽으로 유람선 타고 한참 와야 된다. 마라도 분교장 최석진 씨 멋지게 폼 잡고 있다. 이거 참 끝내준다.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 표지석 앞에서 김월호 씨 폼을 멋지게 잡았습니다.
미술관, 설치 미술관이다. 우리가 촬영 하나 한다. 멋있다. 저 뒤에는 봐라. 저 유리, 유리 단풍. 와, 따 이거는 황단풍. 멋있다.
자, 앉으시오. 야, 모델 좋고 좋습니다. 야, 뒷모습도 죽인다, 마. 야, 참.
좋습니다.
야, 멋집니다, 멋져. 됐어. 그래.
자, 촬영 잘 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나비입니다. 뒤에 유리거울이 있습니다. 확장, 확대, 축소.
그거 좀 같이 하고
어? 예, 이래 화면을 쭉 이러면 확대가, 이거 유리 공작이다, 공작. 이래 오물이 뭐 작아지고 이러면 쑥 커지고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해야 동영상을 뒤에 봐도 감상 가치가 있다.
어, 네, 여기 있다.
와, 다 좋다.
추억인데 뭐 뭐.
저 봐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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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사람 우리 저 친구 왜 그거 그거
어, 감사. 아니, 그걸 다 대고 감사.
그거 눌리나.
됐다, 됐다.
자, 이제 기차 시간 됐다. 가자. 기차 시간 됐다.
끝나. 동기생 여러분, 여기는 제주도 천지연 폭포입니다. 야, 다 참, 다 잘생겼다. 미미라구나. 어이구, 어, 폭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 봐라. 끝도 없다. 와, 다 엄청나다. 야, 얼굴도 한번 보자. 아, 다 참, 미인 잘생겼대. 좋다. 어? 그리고 산세도 여기 엄청 좋다. 봐라. 이게 물이 얼마나 한, 하늘에서 막 쏟아진다, 물이. 와, 산세도 좋대. 정말로 좋구나. 죽인다. 이게 와, 잘한다. 이거 멋있잖아, 이런 거. 그 이런 걸 해야 돼. 점점 확대해서 천천히 빠르면 안 돼.
됐다.
빠르면 어지러면 안 돼. 이거는 동영상은 천천히 돌려야 돼.
봐라.
이 동영상은 천천히 돼. 빨리 보면 어지러면 안 돼. 제주도 천지연 폭포. 폭포 위에 산세도 정말 좋구나. 아따.
아따 멋있다. 폭포가 봐, 저 위에서 봐라. 막 하늘에서 물이 내려오는 거 봐라. 와, 대단하다. 폭포 봐라. 어, 이거 봐라 이거. 야, 죽여준다. 어? 그래, 우리 이런다고요. 얼굴 확대가 크다. 그걸 한번 좀 보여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구나. 정말 좋다. 와, 나 좋다. 어? 여 산세도 말이야. 어? 천지연 폭포 산세도 좋다. 와, 나 죽여준다 완전히. 와, 나 좋대. 어? 자, 찍는다.
저 커졌다. 야, 야 누구, 야 누구?
쭉 올려 확대하고 쭉 확대 쭉 내놓고.
어?
어, 아이고, 맞네, 맞네.
어, 폭포 오치로 오치로.
옳지, 사 내려서.
전부 다
저 누구야?
줌 했다가 내가
그러면 끝낼까?
오케이, 오케이. 서귀포 새연교의 모습. 서, 서귀포의 그 유람선 정박해 있네. 동동동동동동동동 유람선 한 대 오고 저. 자, 제주도 천지연 폭포가 보입니다. 아, 다 폭포 확대하고 크다구나. 끝이 없이 흘러내려오네. 와, 높다 이거. 수십 미터 같다. 오, 이마이 높으노. 와, 좋다. 정말 좋구나. 쫑기들 다 벗어. 저 이래가지고 저거 먹고 이래가지고 하나 만들어가 멋지게 편집해가지고 첫째 날 잔치, 둘째 날, 셋째 날 이래가 다 보내줄게요. 오, 다 잘 나온다. 덕후 얼굴에 확대가 구당구로. 와, 딱 이거 아니 쓸데없는 게 아니라 이거 다 해가.
요리도 해야지, 요리.
어, 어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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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다, 다, 다. 이거 촬영해가 보내줄게. 어, 기사에 봐라. 어, 청무, 청무님 누구 다 보고, 석진아, 니다 보고.
자, 이거 한번 봐봐라.
어, 어, 그래, 그래. 에, 에, 에. 얼굴 좋다. 화색 좋다. 어, 부부 죽는 귀신은 좋다. 근데 화색 좋다. 좋다.
성산 일출봉, 성산, 성산 일출봉. 저기가 정상이고, 저 밑으로 암벽 절벽바위 내려오면 어 이제 바다, 섬, 기암 절벽이 예 보이네. 아따 좋다. 경치 좋다.
지금 동영상 찍으라고 우리 다로 오빠야 난리다. 나 잡아먹겠다. 자, 한 번씩 웃어주세요. 자, 여기는 성산 일출봉이고 우리 일곱 살 언니야 오빠야들이 왔습니다. 여기가 카메라 주인입니다. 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자, 힘내시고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제주도 습지 고지의 저기는 등대도 보이고, 이 아래쪽에 기암 절벽이 펼쳐지고, 이 여기는 울릉도에 있는 울릉도에 있는 백령도 바위라고 합니다. 백령도입니다. 아.
이진 신비의 숲 곶자왈 기차여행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곶자왈이란 제주도 방언으로 숲이란 의미의
잘 간다. 왜?
곶자왈은 화산호 출신
왜? 기차 간다. 어, 기차 간다, 기차 간다.
지형을
왜?
때문에 지하수 함양은 물론.
은경아, 애기도 입혀.
소원이도.
꽥! 꽥! 지금 간다. 꽥 했다. 그 기차 잘 간다.
아, 나 설탈게.
여 기차 잘 가고 있대. 와, 다 잘 간다. 완전 방목, 방목해 온다, 말을, 어이?
그래, 방목한다. 이걸 보여준다, 이게.
아, 아따. 얼음 조각, 얼음 조각. 얼음 조각. 아따. 얼음 조각. 멋있다. 춥다. 엄청 춥다. 어, 춥다.
오늘 여와가 술로 좀 한 잔 먹고 나도 이렇게 실수를 했으니 이를 오해하는 게 아니라 서방님 걱정하지 마. 당신이 내 화를 면하게 해주셨으니까 나도 당신의 그 화를 면하게 해드리리다. 아무 걱정하지 마.
그걸 뭐야 이걸 가지고
다시가 다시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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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가
아이고 꾸역질이 나가지고.
이 바위는 붉은 고래. 저거는, 저 바위는 아귀 바위. 아따, 바위다. 많다. 그것도 멋있다, 바위가.
제주도 해변가
공감이 갑니다. 자, 여러분들 밑에 가시면 향나무가 있어요. 향나무는 향이 나기 때 향나무인데 냄새 꼭 맡아보세요. 향이 안 납니다. 언제 나는지 아십니까? 나무를 쪼개서 불에 태우면 그때 향을 냅니다. 자기를.
모가나무 좋습니다. 분재 삥 둘러 분재가 많습니다. 모가나무, 향나무, 제주관아. 옛날에 도청이 있던 관공서 건물이다. 어? 지금 이거 수달 받는다. 전부 저, 저 문서 조사하고 있다 이게. 주리를 털어라 친다. 강하게 주리를 털어라. 아따, 선비가 우련당에서 기생을 옆에 두고, 어? 오늘 저녁에 뭐 한 할라고 약속을 지금 <laughs> 언약을 하고 있네. 술을 한잔하고 한잔하고 횃불을 풀고 있구나. 아이고 좋겠다.